안녕하세요. 정팀장입니다. 오늘의 주식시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설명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에프오엠씨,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 다우지수 등 미국의 주요 지수가 전일 하락하였고요. 오늘 국내장도 그 움직임 그대로 따라가는 모습입니다. 예, 이 일부터 이어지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최종 수준을 높이거나 금리 인상 중단 시기를 늦출 가능성이 커졌다는 예상이 나와 뉴욕 중소은행주들의 주가가 크게 하락하였는데요. 우리 장도 이에 영향을 당연히 받기 때문에 경제 심리가 확산되었다 이렇게 보이고요. 개인 공매도가 크게 늘어났다는 기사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이런 장인데도 불구하고 저 정팀장이 장중에 알려드린 종목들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 이번에도 그런 종목 위주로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천주 말씀드리겠습니다. 셀루메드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 종목 의료기기 기업이다 이렇게 잘 알고 있고 그쪽 매출도 탄탄하니 자리 잡은 기업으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전기차 관련 기사가 났어요. 비와이디와 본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기사인데요. 갑자기 의료기기 팔다가 전기차 소재라니 좀 어리둥절할 수 있겠는데요. 셀루메드도 작년 말 작성된 사업 계획서를 살펴보니 이미 계획이 되어 있던 사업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이차 전지 및 전기 이륜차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요. 또 보시면 정부 정책에 올라타서 국가 표준 교체형 배터리팩을 생산하겠다 이렇게 이미 예고를 해놓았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오늘의 이 기사 실체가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좀 더 자세한 재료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번호 공일공 오구공공 팔이팔사 번호로 정팀장 문자 한 통 주시면 자세한 정보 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만 단톡방 참여하셔서 무료 정보 받아가시고요. 단톡방 싫으신 분들은 문자로 연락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종목 차트 자리부터 살펴보겠는데요. 주봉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이십일 년 큰 상승 이후에 크게 하락을 했고 이십이 년 두 번의 저점을 찍으면서 하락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저점이 찍힌 이후에 거래량 들어온 것이 어마어마합니다. 다 매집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육천삼백 원, 여기가 매물대가 많은 곳이다 보니 우선은 여길 돌파해주기 위해 엄청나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점은 올려주고 있고 이번 주에 휩소 나와주면서 저점 하단 지켜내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일봉 보시겠습니다. 주봉으로 설명해드린 것처럼 쌍저점 확인할 수가 있고 육천삼백 원 돌파 시도 엄청 합니다. 그러다가 사월 십팔일 거래량 실은 양봉 확실하게 돌파해냈는데 그 이후에 육천삼백 원 지켜내는 듯 하다가 하락을 하죠. 그 어떤 악재가 있어서 하락한 것도 아니고 개미털기를 한 것처럼 보이는 자리입니다. 전일 휩소 이후에 오늘 다시금 저점 지켜내는 모습 보이는데요. 지금 아주 저점 타시기에 좋은 자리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조만간 육천삼백 원을 재돌파하면서 저 윗단계 올라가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매집량 엄청나고 주가 움직임도 마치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것처럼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 매수가 제시해드리고 매도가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공공 팔이팔사 번호로 문자 정팀장 보내주시면 아낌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기다리시던 이번 주 히든 종목, 우크라이나 전쟁 영향으로 사료주가 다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올라타도 될까 걱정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과거 사료주가 갈 때 같이 대장주 역할을 해줬지만 지금은 아직 우리가 탈 수 있는 자리 남겨준 고마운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국제적 이슈는 하루 이틀 보실 게 아니다. 한번 테마를 올라타면 장기간 세력이 매수한 돈을 수익 내고 나올 때까지는 우리도 지켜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이 종목 세력에 팔고 있는 자리가 아니고 매집하고 있는 그 자리, 그 자리에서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최근 대량 거래량 유입되면서 급등 신호탄이 발사된 종목입니다. 추후 문자 받으시면 아, 이 종목 하실 텐데요. 사료주의 숨은 옥석, 대장주 제목인 이 종목 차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입니다. 주식 차트에는 파동이라는 게 있는데 저점과 고점 이런 것들이 아무 영향이 없는 게 아닙니다. 상승폭을 좁혀가는 움직임도 있고 넓혀가는 움직임도 있는데 지금 자세하게 보여드리지는 않겠지만 이 종목 또한 상승폭을 넓혀가면서 움직이고 있고 지금 식량 관련주들의 움직임 또한 이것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상승 삼각형 안에서 움직이며 저점까지 가지도 않았는데 최근 저점 거래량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종목은 여기서 바닥을 찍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일봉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일봉상 확인해 보시면 바닥을 확실하게 찍어줬고요. 이평선이 아래로 깔릴 만큼 기간 조정 충분히 받아줬으며 이평선 위로 올라탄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의 매수세로는 이렇게 이평선 돌파하면서 올라타기가 힘든데요. 최근 들어온 세력도 있고요. 이게 과거와도 관련이 있는지는 앞으로의 움직임을 봐야 하겠지만 현재로서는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 보이고요. 중기로도 충분히 매력있고 안전한 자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추후 내용 받아보시고 재무 상황 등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재무 건전성도 충분히 좋은 회사이고요. 이런 종목에 세력 진입했을 때 이렇게 추천드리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저희도 마침 딱 좋은 자리를 발견했습니다. 예, 이렇게 얘기 드리니 많이 궁금하시죠? 예, 지금 매집 일정 잡혀 있습니다. 정보 받고 싶은 분들은 위에 공일공 오구공공 팔이팔사 번호로 문자 정팀장 남겨주시면 가입 없이 무료로 알 수 있습니다. 히든 내용이 궁금해서 정보 공유 받고 싶어서 아니면 주식 상황이 궁금해서 모두 좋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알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 감사합니다. 정팀장이었습니다.